안녕하세요. 슈퍼대디TV입니다. 오늘은 발달장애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 역시 장애를 가진 아이의 아빠로서 실수도 하고 후회도 많이 했습니다. 하지만 경험을 통해 깨달은 점들을 공유하면 같은 길을 가는 부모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1. 내 아이를 남과 비교하기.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비교입니다. 특히 같은 장애를 가진 아이들끼리 비교하면서 저 집 아이는 이걸 하는데 우리 애는 왜 못할까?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. 하지만 발달장애는 개인차가 정말 큽니다. 같은 진단명을 가지고 있어도 전혀 다른 발달 과정을 보이죠. 비교는 부모의 마음을 더 힘들게 만들고 아이도 눈치채면서 위축될 수 있습니다. 우리 아이만의 속도, 우리 아이만의 장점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2. 안 되는데라고 미리 단정짓기. 부모가 가장 먼저 포기하면 아이도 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. 우리 애는 말이 늦으니까 대화하려고 해도 안 될 거야. 이건 너무 어려워서 못할 거야. 이렇게 미리 단정 지으면 시도조차 안 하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. 작은 가능성이라도 믿고 아이가 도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. 조금 느려도, 방법이 다르더라도 아이가 할 수 있는 길을 찾아보는 태도가 필요해요. 3. 본인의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르기. 발달장애 자녀를 키우다 보면 분노, 좌절, 무기력 같은 감정을 느끼는 게 당연합니다. 하지만 많은 부모님들이 나는 강해야 해 라는 생각에 감정을 억누르죠. 그러다 보면 쌓이고 결국 아이에게 예민하게 반응할 수도 있어요. 가끔은 힘들다고 솔직히 이야기하고 가족이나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부모가 건강해야 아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. 4. 나만 힘들다라고 생각하기. 발달장애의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정말 외롭고 나만 이런 삶을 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죠. 하지만 같은 고민을 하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. 혼자서만 버티려 하지 말고 부모 모임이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교류해 보세요. 비슷한 경험을 나누면 의외로 큰 위로가 됩니다. 나만 힘든 게 아니다 라는 걸 알면 마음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질 거예요.
오늘은 발달장애 부모님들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 4가지를 이야기해봤습니다. 1. 남과 비교하지 않기. 2. 미리 단정짓지 않기. 3. 감정을 억누르지 않기. 4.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기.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